오늘 영상 여러분, 진짜 이거는 한국인이 왜 영어를 열심히 해도 못하는지를 완벽하게 설명해주는 영상이고, 이 원리만 알고 나시면은 진짜 많은 분들이 영어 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통역사 영어 공부법. 사실 여러분, 우리가 국내에서 외국에 나가지 않고 국내에서 영어를 배우고 싶다면은 통역사 영어 공부법을 똑같이 따라해야 돼요. 이게 가장 완벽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김재우 선생님이 넘사벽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단계 단계 그 내공이 쌓이는 거거든요. 일단은 한국외대, 이제 최고의 대학원이죠. 한국외대 통번역 대학원을 졸업을 하셨죠. 거기서 이제 내공을 쌓으시고 통역사로 실제로 기업에서 근무를 하세요. 그러면서 통역 현장 감각을 쌓으시고, 그 다음에는 거기서 한 단계 더 높여서 통번역 대학원을 준비하는, 그러니까 좀 수준이 높은 학생들이죠. 그 학생들을 오랫동안 가르치시는데 거기에 대표 강사셨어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그 다음에 이제 성인 영어 회화 학원을 직접 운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특훈반, 소수 정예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한 번 가르칠 때 육 개월 이상, 사 개월 이상 이렇게 소수 정예로 피드백을 줘가면서 관찰을 굉장히 오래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관찰 일기란 거를 몇 년 이상 쓰신 거거든요. 거기서 내공이 다 쌓였는데 가장 근간은 뭐냐? 통역사라서 그러세요. 실제로 그래서 다른 영어 선생님들도 통번역 대학원 출신 선생님들이 잘 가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그 본인이 영어를 잘하는 거랑 잘 가르치는 거랑은 별개의 문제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한국어 다 잘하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국말 다 잘 가르칠 수 있나요? 없다니까요. 우리나라 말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제가 볼 때 일 퍼센트가 안 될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저도 여러분 영어 조금 할 줄 알거든요. 그럼 제가 영어를 가르칠 수 있냐? 전혀 가르칠 수가 없어요. 왜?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사고방식 때문에 막히는지 몰라요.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러분 통역사의 뇌거든요. 자, 때려치우다. 야, 나 회사 때려칠 거야. 나 사표 쓸 거야. 나 이거 그만둬야겠어. 아, 나 이거 좀 중단해야겠는데? 나 인스타그램 좀 이제 중단해야겠어. 나 인스타그램 좀 끊어야겠어. 야, 나 이거 이제 이거 나쁜 음식 먹으면 안 되겠다. 표현이 다 다르잖아요. 근데 통역사는 이거를 딱 공부를 하고 훈련을 하면 어떻게 번역을 하냐? 이걸 다 quit으로 번역해요. Quit. Quit. Quit은 우리 이제 관두다 이 표현을 알고 있는데, 그게 김재우 선생님이 기초 영어 회화백에 집필한 내용이에요. 지난번 try랑 맥락이 똑같아요. 뭐죠? 그게 여러분 영어 잘하는 공식이에요. 뭐요? 내가 시도해보다. 그 다음에 나, 나 이 옷 입어봐야지. 나 요, 여기 카페 들려봐야지. 다 try라는 거예요. 이게 한번 단단하게 머릿속에 잡히죠? 그럼 영어가 갑자기 두 배, 세 배 쉬워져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배울 수 있는 게 김재우의 기초회화백 영어 인강이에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제가 유료 인강 좀 보여드릴게요. 한번 봐보세요. 한 오 분만 보시면 되시거든요. 일 점 오 배속으로 같이 봐보겠습니다.
Quit Instagram a long time ago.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Day 사십팔 동사 quit을 이용해서 무엇을 그만두다, 끊다 표현하기가 되겠습니다. 대표 문장을 보니까 I quit Instagram a long time ago 이렇게 돼 있네요. 오래전에, 한참 전에 인스타 끊었다라는 말이죠. 자, quit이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뭐 I quit smoking 이런 표현이 상당히 먼저 떠오르거든요.
아, 담배 끊다도 있네.
quit smoking, 어, 담배를 끊었다. 근데 이제 quit 역시나 제가 그동안 쭉 보면 생각, 생각보다 quit을 잘 못 써요.
저는 진짜 못 썼어요.
은근히 못 쓰더라고. 그래서 내가 오늘 준비했어요. 자, 김재우 관찰기 보니까 동사 quit은 직장이나 학교나 직업 등을 그만두다. 혹은 어떠한 행위나 활동을 중단하다, 그만하다. 이런 어감을 주는 단어입니다. 형태는 역시 세 가지인데 일 번의 형태가 은근히 못 쓰더라고. 뭐냐면은 그냥 I quit 하고 목적 없이 끝내는 게 불편한가 봐, 한국 학습자들이. 근데 이걸 정말 많이 쓰거든. 그래서 일 번 형태를 잘 써야 되고 두 번째는 I quit 다음에 ing가 아니고요. 명사 하나를 쓰는 것도 항상 잘 못해, 솔직히. 그게 오늘 대표 문장이거든. 나 이제 인스타 끊었어 이러면 자꾸 I quit까지 하는 사람조차도 뒤에 자꾸 ing를 써서 I quit doing Instagram 이래야 되나? 자꾸 이런 걸 고민하고 있는 거에서 착안한 겁니다.
음.
그 다음 세 번째는 정말
여러분 진짜 예술이에요. 최근에 제가 본 미국, 미국 드라마 더 굿플레이스에서도 그 리더십 역할을 부여받은 여성분이 있었는데 더 이상 못 해먹겠다 그럴 때 그냥 I quit 그래요. 여러분, 저는 외국에서 꽤 오래 살았잖아요. 이런 관련 표현을 해야 될 때가 많았을 거잖아요. I quit 뭐뭐뭐라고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이거는 김 선생님이 학습자들을 오래 관찰했고 이거는 진짜 통역사의 뇌 사고방식으로 우리한테 알려주기 때문에 가르쳐줄 수 있는 부분이에요.
말 그대로 사람 quit 다음에 동명사를 써야 하는 quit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회사를 그만뒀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걸 쓰는 경우가 꽤 있어. 그게 뭐냐 하면 밑에 예문이 I recently quit working at Google 이라고 해서 나 최근에 구글 그만뒀다를 quit working at Google 이라고 해서 동명사를 쓴 케이스죠. 느낌 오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걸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 제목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설명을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경우에 저 같은 경우 resign, 뭐 resignation 뭐 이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일 대일 매칭, 그러니까 이거를 맥락 매칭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통역사들은 여러분 일 대일, 왜냐면은 영어와 한글은 간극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간극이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오십에서 오 퍼센트 요 사이일 텐데 그 간극을 메우는 사고방식이 통역사의 사고방식이에요. 이거 진짜 여러분 김재우 선생님 인강 들으면은 야, 내가 진짜 안착할 때 드디어 찾았구나, 딱 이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걸 안 들으면 여러분만 손해입니다.
좀 더 한 다음에 model examples로 가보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원어민들을 좀 봤어. I just quit Instagram. 이렇게 a long time ago 대신에 I just quit Instagram 이렇게 얘기한 걸 봤는데 그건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just가 recently라는 뜻으로 나 최근에 인스타 끊었어라는 느낌이 있고요. 그게 아닌 경우는 단호한 느낌이 있어요. 최근이 아니라면 나 끊어버렸어. 한국말로.
음.
끊어버렸어. 이런 느낌이 I just quit Instagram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맛배기로 알아두고 그다음에 이제 진짜 중요한 정보 들어갑니다. 야, 너 우리 한국말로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야, 너 인스타 너무 많이 한다. 너 맨날 하루에 인스타에서 서너 시간씩 그렇게 낭비하고 그러면 되겠어?
음.
인스타 좀 쉬어. 이런 말 하죠.
음.
그죠? 끊는 것은 quit 이잖아요.
인스타 중독이야 이러면서.
근데 인스타 쉬는 것은 정말 말 그대로 take a break라고 그래요. Take a break.
음.
따라서 why don't you take a break from Instagram 이라고 그래요.
음.
이 표현 쓸 일이 굉장히 많아요.
깨알같이 또 알려주시고요.
좀 쉬어 이러면 why don't you take a break from Instagram 이라고 하죠. 요것도 아주 중요하다는 생각이 저는 들고요. 그 이 말을 보다 보니까 뭐가 생각나냐면 예전에 우리 있잖아요. 요즘도 계속 회사 다니세요 이러니까 아, 저 애 때문에 좀 휴직하고 휴직을 하고 좀 쉬고 있으면 I'm taking a break 이렇게 얘기하거든.
음.
그러니까 제가 왜 take a break를 이때 얘기하냐면 우리가 수업이나 회의 같은 거 할 때 쉬는 것도 let's take a break, 잠깐 쉬는 것도 take a break인데 이런 식으로 인스타를 육 개월 쉬거나 휴직을 하는 그런 것도 taking a break를 굉장히 많이 써요.
또 통역사의 사고방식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그쵸?
좋습니다. 자, 그거를 여담으로 말씀드리고 이제 model examples로 가면.
요 정도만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진짜 여러분, 제가 유료 강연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좀 따져봤거든요. 이십분의 일을 안 보여드렸어요. 왜냐하면 이게 사십 시간이 넘는 인강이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이 인강을 어떻게 제대로 공부하는지 구십 일 플랜도 세워드릴게요. 그거는 한편으로 따로 찍을게요. 여러분, 김재우 선생님은 신이에요. 신. 보통 이런 걸 말하면은 뭔가 좀 이렇게 낯간지럽고, 저는 제가 김재우 선생님 신이다 이거 이상의 표현을 좀 찾고 싶어요. 미쳤다. 저는 낯간지럽지가 않고 더 이거를 설명을 전달을 제대로 못 해드릴까 봐 그게 겁나요. 오히려. 진짜로 대단한 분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요거를 그냥 이렇게 인풋으로만 공부를 하시면 안 돼요. 아웃풋을 공부하면 진짜 영어 실력이 늘거든요. 저희가 시스템 다 만들어드렸지. 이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 스터디언 리뷰가 난리가 났어요. 제가 지난번 캡처한 거 여섯 시간 공부한 거, 그 다음에 두 시간 공부한 거 다 대단하잖아요. 그렇죠? 스터디언 리뷰는 김재우의 영어 회화 시리즈를 복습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 인강, 유료 인강, 뭐 주지후 선생님 인강도 좋아요. 어떤 인강이라도 유료 인강을 스터디언 클래스에서 하나라도 들었다. 그럼 이걸 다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평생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플러스 알파예요. 저희 이거 개발비도 많이 썼어요. 왜냐, 왜냐면은 저희의 홍보 목적은 그거예요. 저희도 영리 업체니까 홍보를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영어를 성공하는 것만큼 저희 인강이 홍보가 잘 될 방법은 없어요. 이미 저희가 진짜 업계에서 일 위를 향해서 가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실제로 영어를 귀가 뚫리고 입이 뚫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 제가 좀 이거 요번에 가서 제가 성공한 사례 좀 말해도 될까요? 이렇게 그거를 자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성공한 거지, 제가 딴 업체들 마케팅 비용을 알거든요. 저희는 그거에 십분의 일 근처도 못 가요. 저희는 이미 잘 나가는 기업들은 돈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영세업체이기 때문에 그 마케팅 비용에 저희가 비빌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검색량 기준으로는 top 파이브로 올라왔거든요. 왜 그러냐? 성공한 분들이 많고, 그다음에 어떻게 저희가 원래 학습법 전문가잖아요. 학습법 플러스 영어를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를 이길 방법이 없어요. 저희 시스템을. 이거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건 진짜 제가 볼수록 놀라운 건데, 이제 모든 게 업데이트 됐고, 추가적으로 여러분 뭐가 업데이트 될 거냐면은 기초 영어 회화백 랜덤이라는 게 업데이트 될 거예요. 그거는 천 개를 그냥 저희가 한번 무작위로 섞은 다음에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 패턴이 있으면 생각보다 또 꺼집어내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패턴을 아예 무너뜨려 갖고 더 뇌를 자극하게. 그래서 한 이, 삼 주 안에 기초 영어 회화백 랜덤이라는 게 추가돼서 한 번 더 복습할 수 있게. 하, 진짜 끝판왕입니다. 그다음에 결국에는 영어 독립 VOCA 어, 삼천에 육천 개 예문도 여기 들어올 거예요. 이거 진짜, 야, 이게 무료라고? 이건 진짜 상 줘야 된다, 이 회사. 그런 말이 나올 때까지 저희가 이거 업데이트를 완성을 시킬 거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여러분 한번 볼까요? 지금 제가 오후 네 시 사십구 분에 찍고 있는데 이거 미쳤네. 블루키키고님 자주 등장하시네요. 블루키키고님 오늘 세 시간 삼십오 분 하셨어. 스킴님도 자주 등장하시네요. 두 시간 오십삼 분. 여러분 이거 두 시간 오십삼 분은 너무 말도 안 되게 미치게 오래 하신 거고, 하루에 한 시간만 우리 영옥님, 태용님 계속 올라오시네요. 우리 태용님, 영옥님처럼 하루에 한 시간만 매일 백 일만 하셔도 여러분이 이십 년, 삼십 년 공부한 것보다 실력 더 많이 늡니다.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오늘 너무 열심히 해서 여러분 지금 배가 고파요. 아, 큰일 났네. 제 남편은 늘 일하느라 바빠요. My husband is, 늘이니까 always 들어가야겠죠? Always busy. 제가 이런 표현을, 이게 쉬운데 지금은 김재우의 인강 시리즈를 듣기엔 저는 이런 표현을 못 썼어요. 저는 옛날에 어떻게 했냐면은 My wife is always busy because she has to do, has to work 이렇게밖에 못했어요. 맞았죠? 그 다음에 my wife, my wife is always busy, busy doing something이겠죠? 아, 벌써 어려웠어. Doing something 이런 표현이 좀 어렵거든요. 그렇죠? 맞았나 틀렸나 볼까요? My wife is always busy doing something. 나는 이력서 작성하느라 바빠. 이거는 I'm currently라고 할게요. Busy working on my resume인데 어, 저는 이걸 일부러 틀려볼게요. 이따 복습하게 writing, writing my resume라고 할게요. 왜냐면 이거 working on이에요. Working on.
I'm busy working on my resume인데 저는 일부러 writing이라고 했어요. 일부러 틀린 거예요. 그 다음에 이따가 한번 복습할 때 어떻게 바꾸는지 보여드릴게요. I am busy 음, preparing인데 저는 get, getting 쓸게요. Getting my concert ready라 그럴게요. 좀 다르게 쓸게요. 일부러 다르게 쓰는 거예요. Ready in June. 어, concert in June. 저는 그래도 영어를 고, 조금 할 줄 아니까 여러분 어거지로 다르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틀린, 그러니까 내용은 얼추 맞고 문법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지만 내용은 얼추 맞거든요. 근데 모범 답안이랑은 달라요. 모범 답안은 preparing이에요. 근데 이따가 제가 왜 복습하려고 일부러 틀린 거거든요. 뭐였죠? 아, 시제도 틀렸죠? I've been busy preparing for my concert in June인데 이따가 한번 고쳐볼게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어, 이거는 과거형이겠죠. I was busy. 이, 이것도 일부러 시제를 틀려볼게요. I am busy. 일부러 실수로 틀리는 거예요. 어, 저녁을 준비하는 preparing dinner when you gave, gave me a call. 일부러 틀리 when you call me인데 일부러 다 좀 바꿔서 하는 거예요. 아, 저 여러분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I was busy cooking 하면 되네요. 그쵸? 이것도 다 맞춰볼게요. Cooking dinner when you call, call. 그냥 called만 해도 되는데, 그쵸? 다 했어. 그럼 이제 레벨이 올라갔어. 그쵸? 아, 이렇게 여러분 아웃풋을 하면 머리가 터집니다. 그게 영어 뇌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작문 복습으로 가서 이십일 일이 딱 올라와 있어요. 그쵸? 이제 복습을 하는 거예요. 복습 퀴즈를 누르면은 똑같이 나옵니다. 그럼 이제 my husband, husband, husband is always busy, busy working이죠. 이거 맞았죠? 그쵸? 이건 맞았어. 아까도 맞았고. My wife is always busy doing something. 이것도 아까도 맞았죠? 지금도 맞았죠? 이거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하면은 음성 입력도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 나는 이력서를 작성하느라 바빠. I'm busy, busy working on my resume. 이건 이제 모범 답안이죠. 그렇죠? 요렇게 하면은 이게 여러분 요 부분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이게 영어 뇌가 되는 거예요. 왜? 이미 아는 건 버리는 거예요. 그래야 진짜 영어 뇌가 돼요. 이거는 뉴런 입장에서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건 뇌과학을 얘기하는 거예요. I have been busy. 계속 바빠 왔다죠. 현재 현재 어, 비, 그러니까 현재 완료니까요. I've been busy preparing for my concert in June. 볼까요? 아까 틀린 문장이 여기 나옵니다. 이게 예술이에요. 이거는 여러분 약간 딥러닝 원리랑 똑같은 거, 피드백 시스템이기 때문에 인공지능 학습시키는 거랑 우리 뇌도 똑같이 학습시켜야 돼요. 예? I'm 아까는 getting 썼는데 우리 이번에는 I've been busy preparing for my concert. 똑같이 맞았죠? 그 다음에 I was busy cooking dinner. 제가 알기로 make, making dinner도 될 거예요. When you called. 간단하게, 그쵸? 끝났죠? 끝났죠? 대박이죠, 여러분, 그쵸? 기록으로 다 남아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러분 매번 새롭게 하면 안 되고 틀린 거를 기록으로 남겨서 틀린 부분만 집중적으로 공략하면 결국엔 영어뇌가 되는 거거든요. 이거 몇 바퀴 하면 안 될 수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기초 영어 회화백 천구십구 문장을 한번 띄고 나면은 진짜 영어 사고가 뭔지 알게 돼요. 무조건 됩니다. 무조건. 그 다음에 이제 단어 외워야겠죠? 단어는 여러분 크리스 론스데일이 무조건 정답이에요. 테드에서 삼천사백만 배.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라 테드에서 검증 끝난 거예요. 테드는 여러분 잘못 이런 데는 유튜브는 완전 욕 바가지로 먹고 이게 안 뜹니다. 근데 이건 아직도 인기가 많은 영상이에요. 십 년 전 영상인데 거기서 뭐라 그랬어요? 고빈도 단어를 삼천 개 외워라. 아무 단어나 외우면 안 되고 고빈도 단어를 외워라. 멱법칙에 근거해서 제발 고빈도 단어를 외워라. 어느 language 간에 Chinese 간에 뭐 Korean이건에 Spanish, English 고빈도 단어 삼천 개 외우면 끝난다. 그래서 그럼 우리나라에서 그걸 배울 수 있는 단어장은 뭐냐? 영어 독립 VOCA 삼천이랑 이거는 시중 서점에서 검색이 다 가능하십니다. 영어 독립 단어. 네이버에서 영어 독립 단어 검색하셔도 좋고요. 네이버에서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어요. 글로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대박이에요. 이거는 크리스 론스데일이 말한 주장한 이걸 이 이론을 유일하게 구현한 시스템입니다. 그럼 저희 거를 분석한 걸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단은 VOCA 설명을 먼저 드리면은 단어장, 이 단어장은 현존하는 단어장 중에 일 등입니다. 왜? 이 시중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단어장 세 개인데 다 좋아요. 다 장점이 있을 거예요. 제가 모르는 전문가분들이 쓰셨으니까. 근데 핵심은 뭐다? 저희 게 두세 배 더 좋은 거예요. 왜? 그럼 크리스 론스데일이 말한 것처럼 이거가 통계적으로 설계가 됐냐는 거 안 됐습니다. 제가 이메일도 좀 보내보고 했거든요. 답변을 못 받았어요. 그 다음에 그러려면은 요 머릿말에 이게 어떻게 통계적으로 설계됐는지 그 설명이 있어야 돼요. 없어요. 그 다음에 영어랑 단어 뜻만 있는데 저희는 설명, 이게 진짜 명품 단어장이에요.
맥락을 알아야 돼. Context. Context를 알아야 진짜 장기 기억에 오래가고 이 단어를 어떻게 쓰는지 이해가 되는 거거든요. 저희는 유일하게 다른 단어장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유명한 단어장에는 없어요. 저희 약간 무조건 일 등 단어장이고 그 다음에 반드시 필요한 예, 이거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영어 전문가가 아니어도 이거는 논리적 판단이에요. 이 단어장으로 공부하는 게 맞는지 이 단어장으로 공부하는 게 맞는지는 여러분이 판단하셔야 되는데 그 논리는 너무 쉬운 논리예요. 예문이 두 개, 한 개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어쩌다 두 개 있는데 되게 요식행위로 있습니다. 여러분, 예문이 한 개랑 두 개는 이건 굉장히 심각한 차이, 두 배 차이예요. 두 배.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다음에 보너스로 일러스트레이션이랑 단톡방이 있죠. 그렇죠? 그럼 제가 검증을 해볼게요. 검증. 자, 삼천 개, 오천 개만 보시면 되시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요게 삼천 개인데 동화랑 영화예요. 오징어 게임 영어 대본을 보면은 구십삼, 이게 번역된 영어 대본이 있거든요. 그냥 반올림 할게요. 구십삼, 구십육. 커버율이 아까 크리스 론스데일이 말한 커버율이에요. 동화가 구십사, 구십팔. 반올림 하니까 구십오. 반올림 할게요. 구십이, 구십오. 영화가 구십이, 구십오. 백삼 세 할머니의 인생 조언이 구십칠, 구십구. 토익 알씨가 팔십구, 구십칠. 젠슨황 기사가 팔십칠, 구십오. 미스터비스트 선행 기사가 구십칠, 구십구. 스파게티 파시는 아주머니 애기가 구십이, 구십팔. 씨엔엔 기사가 구십삼, 구십구. 여러분, 이 시스템을 따라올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없어요. 이거는 통계이기 때문에 그냥 단어장의 퀄리티가 좋은 건 꽤 있을 거예요. 훌륭한 선생님들이 워낙 많으시기 때문에. 근데 통계적으로 접근한 건 저희밖에 없어요. 뭐 다른 단어장이 제가 모르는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다 살펴본 건 아니니까 일단 유명한 것 중에는 없습니다. 이걸로 안 하시면 여러분만 손해고 제가 공부하는 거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한 이, 삼 분만 해보면 되거든요. 일단은 단어부터 칠천 개 기준으로 천 번대 단어 풀어볼게요. 천 번대 단어 테드 칠천 개예요. 부서 뭐예요? 부서. Department죠. 한글 영이에요. 영어 한글로 바뀌었죠. 이게 되게 중요해요. 뇌과학 관점에서. 똑같은 패턴이 아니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지 뇌가 더 자극이 많이 돼요. 판타스틱, 환상적인, 그쵸? 다섯 개만 풀어볼게요. 토탈 뭐예요? 전체의. 한글 나왔죠. 그쵸? 대상 타겟이겠죠? 마지막 하나만 더 풀어볼게요. 일반적인 어, popular겠네요. 여기선 popular, 그쵸? 어, 아, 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플레인 평평한인데 이게 그 면이니까, 그쵸? 어, 플, 플레인이 비행기 아니야? 그럴 때 이렇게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비행기도 있죠, 그쵸? 네, 평평한도 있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 대패질하다 동사 뜻도 있죠, 그쵸? 그냥 이렇게 눌러보면 돼요. 그래서 이제 헷갈리면 이렇게 북마크를 찍으시면 되고 이해했으면 북마크를 하시면 돼요. 플레인은 얼마나 많이 쓰이는 단어예요. 모든 카테고리에 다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이게 다 나와요. 그 다음에 발음 들어볼 수 있고
Plane.
어, 나갈까요? 그 다음에 그 독해 퀴즈를 꼭 풀어봐야 돼. 독해 퀴즈. 천 번대로 풀어볼게요. 천 번대 뭐 아무데나 뭐 팔십팔. Children love to play in the sand겠죠. 벌써 여러분 그냥 단어만 맞추는 것보단 두세 배 어렵습니다. 진심이 담긴 노래를 들으면 어, 감동으로 가득했습니다. Filled with 어, emotion이겠죠. 감정이니까, 그쵸? They follow the 숲길 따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뭘까요? Trail이겠죠. Trail. 아, 벌써 어려워요. 그쵸? 한 두 개만 더 풀어볼게요. 그 책의 제목이 The Book of Title, 어, The Title of Book이겠죠. 그쵸? 그 다음에 Scientists recorded temperature 어, 데이터겠죠. 데이터, 그쵸? 진짜 실력이 많이 늘어요. 그 다음에 중급은 더 뇌과학적으로 두 칸, 두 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중급을 끝낸 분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독해 실력이 너무 많이 는다고. Completing this essay took around겠죠? 벌써 어렵습니다. 벌써. 저 틀리는 경우도 많아요. The elephant, the elephant is big and strong이겠죠? Cat like to stay under the sun이겠죠. 아, 벌써 헷갈려요. 재밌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이게 너무 재밌기 때문에 여러분 이미 세 시간, 두 시간 와, 진짜 이게 공부 많이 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재밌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재밌지 않으면 이렇게 못해요, 사람은. 공부를 누가 여러분 영어 공부 이게 알짜 시간이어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막 로딩 시간까지 합치면 세 시간, 네 시간 하신 거거든요. 약간 미친 수준이에요. 거기다가 이제 하이라이트가 쉬운 작문. 쉬운 작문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설계된 뇌과학적 예문이거든요. 왜? 모든 예문이 다섯 단어 이하로. 왜냐면 뉴런은 여러분 많은 정보를 한꺼번에 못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일단 다섯 단어를 뇌를 만들어 놨고 여섯 단어, 일곱 단어 가야지, 특히 스피킹 관점에서 처음부터 막 열 단어, 열두 단어를 말하기 힘들거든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저도 틀릴 수도 있어요. They 벌써 어렵네요. Offered him a job이겠죠? 맞나? 항상 사형식은 어려운 것 같아요. The job. 어, the, 어, they job offer 이것도 맞는 말이네요. 그쵸? I'm ready to go. 뭐 많이 하는 말이죠. 야, 너 갈 준비. I'm, I'm ready to go. Whenever you want, we can leave it. 어, leave now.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쵸? I'm ready to go. I'm ready to leave. 그쵸? The movie will end soon이겠죠?
다 돼요. 여러분이 생각했던 문장들, 여러분들이 말하고 싶은 웬만한 문장은 소름 돋을 정도로 다섯 단어로 다 됩니다. 이거를 제가 몇 달 연구를 했어요. I always worry about you. I'm I always 그냥 always worry about you겠죠? 진짜 여러분 이거 대박이에요. 이거는 제가 마음의 기술 보면서 진짜 내가 잘했구나 그걸 스스로 느꼈어요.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죠. 그렇죠? 대박이에요, 여러분. 이걸로 실력이 안 늘 방법이 없습니다. 무조건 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통계와 우리에게는 김재우가 있기 때문에 그게 뭐다? quality랑 quantity를 다 확보한 거예요. 정성적, 정량적 접근을 다, 확보, 다 확보한 거고 이제 우리 스터디언 클래스를 듣고 영독단을 하시는 분들이 이미 실력이 는 분들이 너무 많고요. 너무 많고요. 올해부터 특히 기초가 나왔기 때문에 나 영어 처음으로 실력이 늘었다 하는 분들 쏟아져 나올 거고 인터뷰로 보여드릴게요. 인터뷰 하고 싶은 분들 언제든지 지원하셔도 좋습니다. 아셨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진짜 행복해서 영상을 찍었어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